현장에서는 문짝이 이렇게 이제 달려 있겠죠. 문짝을 떼고 이제 뭐 문틀이랑 문짝을 붙이는데, 그러면 문짝을 뗐어, 이제 안에서. 그럼 밖으로 빼잖아요. 뺄 때 어떻게 빼야 되냐면, 제일 많이 이제 <laughs> 이제 까지는 부분이 그냥 저희들이 이렇게 해서 아니면 위를 안 봐. 위를 안 보기 때문에 그냥 가면 어떻게 돼요? 이제 지금 여기가 찍힌다고요. 그럼 필름 붙여놨는데 딱 찍히면 어떻게 돼요? 다시 붙여줘야 된다. 네. 이해되셨어요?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를 안 찍히려고 항상 조심해서 보세요. 요렇게 들, 들고 이렇게 나가셔야 돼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최대한 안 찍히려고. 그 다음에 요렇게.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걸 지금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현장에서 문짝을 붙일 때 우리가 지금 합판 문짝으로 돼 있죠. 그러면 여기 위에다가 프라이머라는 이제 필름 전용 본드를 완전 도포를 한단 말이에요. 완전 도포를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합판 문짝이 아니라 우리 현장에서 이제 기성 문짝이 있어요. 기성 문짝 위에다도 기성 문짝들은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 들뜸이 생겨. 그럼 어떻게 하죠? 그, 그 기성문 데코시트를 다 벗겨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부분이 뭐로 돼 있냐면 엠디에프로 돼 있단 말이에요. 엠디에프든 합판이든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에이비에스 문짝 말고 에이비에스 문짝 피브이씨로 돼 있지만 그런 거, 그러면 그, 그 데코 필, 데코 시트를 떼면은 엠디에프로 돼 있으면은 프라이머 칠을 다 완전 도포를 하죠. 그죠? 이거 그냥 붙이지 않는단 말이야. 왜 소비자분들이 필름을 구매를 해서 인터넷에서 구매해서 본인 집에 셀프 시공을 했는데 다, 다 뜨는 이유가 소비자분들은 필름 그 이 접착제, 접착, 이 접착 코팅으로만 필름이 붙어 있는 줄 알아요. 요, 요 끈끈이로만. 그런데 필름이, 필름이 한 번 붙였을 때 반영구적으로, 영구적으로 가는 이유가 프라이머라는 거를 도포를 하기 때문에 반영구적으로 가는 거예요. 프라이머를 도포해서 그거는 수성이면 물을 희석해 가지고 이제 프라이머를 도포해요. 그러면 물이 이제 건조, 아니 이제 수분이 건조가 되면 프라이머 입자가 여기 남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입자를 만져보면 좀 오돌투돌해요. 오돌투돌하면 우리가 필름 붙이기 전에 이 차 샌딩을 하고 붙인단 말이에요. 그 전 단계에 이제 기초 작업할 때 이제 프라이머를 칠하죠. 붓으로 칠하든지 롤러로 칠하든지 칠할 거예요. 칠하고 나서 프라이머를 칠하고 나서 이제 합판 문짝이라든지 엠디에프 문짝, 엠디에프 문짝을 칠하고 나서 우리가 벽에 기대놔야죠. 벽에 기대 놓을 때 어떻게 기대놔야 돼요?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 만약에 벽에 기대 놓으려고 요렇게 기대 놓으면 안 돼요.
음, 뭔지.
왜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예?
달라붙을 것 같아.
달라붙어요? 어디다 달라붙어?
닿는 면에서.
닿는 면에? 그러면 어떻게 해? 이 이면지 후지를 떼가지고 대부분 여기 이 부분 달라붙으니까 이면지 있잖아요. 이면지를 요렇게 해놔요. 요렇게.
프라이머가 흘러 안 내려요?
프라이머가 흘러내리기 전에 한번 닦아줘요. 왜 이렇게 놓으면 안 될까요?
차 빠지지.
예? 왜 그래?
먼지 같은데?
먼지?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기, 기억을 하시라고 제가 조금 이제 인터벌을 두는 거예요.
어, 예, 궁금해 죽겠습니다.
그죠? 이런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프라이머는 물로 희석한다 그랬죠? 이게 엠디야. 그럼 칠했으면 어떻게, 어떻게 돼요? 흘러내리는 게 아니라 이게 마르면서 휘어져요.
음.
문짝이. 이해돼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 휘어지면 어떻게 돼요? 사실 육안으로는 잘 안 보여요.
문 안 맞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현장 가서 막 필름 붙여. 그리고 다시 달아.
근데 안- 문이 안 맞는 게 다른 게.
막 학원 같은데 문짝, 문짝들이 많아. 옆에서 보면 다 이렇게 휘어져 있어. 이렇게든 이렇게든. 그러면 다시 우리가 그, 다시 시공을 물어줘야 돼.
문을 아예 새로 바꿔줘야 돼.
바꿔줘야 돼요, 문을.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프라이머 칠을 해놨는데 이렇게 놓으면 현장에서 그 팀장들이 깜짝 놀래요.
일직선.
왜? 그 다음날 왜 현장을 하루에 끝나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 다음날 와보면 이렇게 놓으면은 다 휘어져 있어. 그러, 그렇죠.
최대한 직각으로 놔야 되겠다.
최대한 어떻게 놓냐면 이렇게 해서 쓰러지지 않을 만큼, 요게 쓰러져 넘어오지 않을 만큼 이렇게 놔야 된단 말이에요. 이해되셨어요? 네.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예, 이거 상치. 그리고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래서 저희들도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좀 뜸을 들인 거고. 그렇죠. 문자 비싸죠. 이해되셨죠? 그리고 두 번 얘기, 두 가지 얘기했어요. 여기 찍힘 조심. 그 다음에 문짝 달 때도 이렇게 그냥 위 보지 않고, 그 다음에 또 문짝을 옮길 때 뭐예요? 천장이 낮은 데는 다 도배가 돼 있단 말이에요. 거기 찍혀요. 조심하셔야 돼, 항상.
그래서 우리 여기서도 문짝 될 때 다 여기서 탁탁탁탁 찍잖아. 이해되셨죠?
네.
네, 그거 항상 항상 조심하시라. 머릿속에.
그러면 현장 같은 경우는 저희만 작업하는 게 아니라 다른 작업자분들도 왔다 갔다 하면 찍히거나 칠 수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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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경우에 이런 데다 미리 뭐, 뭐 보양을 좀 해주시면
아, 너무, 너무너무 좋은 질문이세요. 우리가 만약에 문, 문틀을 붙였어. 그럼 우리가 아니라 다른 타 공정들이 우마라든지 사다리라든지 갈 때 찍히잖아요. 그거를 보양이라고 그래. 찍히지 말라고 보양제가 있어요. 사실은 나무나든지 이제 그 이제 그 이제 종이로 된 거, 플라스틱. 거기에다가 제일 많이 찍히는 부분이 어디예요?
문틀.
문틀인데 이 중에서 상, 중, 하 어디가 제일 많이 찍혀요?
중.
중이 제일 많이, 이 가운데가 제일 많이 찍힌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 정도, 요 정도만 보양을 해, 해줘요. 그리고 보양제가 없다. 그러면 우리가 문짝 붙이고 남은 이면지라든지 아니면 필름을 그 이제 공수를 해왔을 때 거기 박스에 이제 필름이 담겨져 있어요. 그 박스를 전개하면 어, 폭이 한 천오백, 길이가 한 일 미터 정도, 정도 나와요. 그거를 잘라가지고 요런 데다 해가지고 필름지를 붙여가지고 보양을 해줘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차별화야. 이해되셨죠? 문짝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방화 문짝 같은 경우 주거 공간에 붙여놨죠. 붙여놓고 보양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이면지, 남은 이면지로 다 감싸가지고 테이프나 필름 쪼가리로 붙여놓는 거예요. 그게 상식. 너무너무 좋은 질문을 하셨어요. 이렇게 질문을 하세요. 그럼 질문하시면 기여를 하신 거예요. 우리 수강생분들한테.
그거 안에서 찍히면 또 와야 되잖아요.
네. 근, 맞, 그렇죠. 찍히면은 사실 우리가 전문가인데 만약에 <laughs> 전기하신 분이 찍었어. 전기하신 분 해달라고 할 수는 없죠. 사실 다 같이 우리가 협력자 정신으로, 여러분들 우리가 필름으로 가면 다 협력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페인트로 하시면 우리가 페, 여기가 만약에 이 부분이 페인트로 가면 페인트를 조심해서 우리가 프라이머 칠도 해주고 다 전기 이제 타공한데도 우리가 조심해서 해주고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서로 조심해 주셔야 돼요. 그죠? 그러면 찍히면은 좀 그분한테 좀 조심해 주십시오 하고 저희들이 보수를 해줘요. 보수를. 그건 저희들이. 그래서 이제 로스난 부분 이런 거를 이제 버리지 않고 나, 남겨두고 그걸 보수를 좀 해준다. 네. 질문사항 있으신가요? 예, 생각날 때마다 질문하세요. 예. 네.